자, 오늘은 사과 부침개 한번 해볼게요. 사과는 베이킹소다로 깨끗이 씻어서 자, 물기 닦아줬어요. 자, 껍질을 저걸로 깎아도 되는데
응?
감자 깎는 칼. 자, 사과를 얼마나 길게 잘라나 한번 해볼까? 껍질 안 끊고 한 번에 다 한다.
응.
우와, 한 번에 다 했어. 사과는 이렇게 꼭 얇게 썰어서 송송 다져줄 거예요. 얇게 썰어야 돼. 500g 사과 하나가. 그래서 송송 아주 잘게 썰어주세요. 아주 잘게.
없네.
완전 곱게 잘 썰었지? 이래가지고 이걸 또 다져줘야 돼. 자, 자일로스 설탕 반 스푼. 자, 전분가루 이렇게 크게 2스푼, 3스푼.
다진 마늘인 줄 알았어. 너무 잘게 잘 다져가지고.
<laughs> 잘 다졌지?
어.
이래가지고.
더 넣어야 될 것 같은데.
아, 더 넣어야 되겠다. 아까 3스푼 넣었지? 4스푼. 자, 물 1스푼 해가지고. 양이 많아서 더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2개 택이거든, 사과. 자, 2스푼 더. 안 뭉치면 조금 더 넣어주세요. 손에 물 묻혀가지고 이렇게 하세요. 달라붙으니까. 너무 적나? 조금 더 크게 할까? 이거 구우면서 바로바로 놔야 되는데. 자, 파프리카 시즈닝 3스푼 하고 강황가루 4스푼 준비했어요. 어떤 게 더 맛있나 한번 해보게.
당연히 파프리카 시즈닝이 더 맛있지 싶다.
일단 해봐야 알지. 여러 가지 앞뒤로 묻혀서 구우면 돼요.
나는 도저히 상상이 안 간다, 맛이.
노란색하고 하면 섞일까봐 따로따로 구울게요. 약하게 했나? 불. 너무 불이 셌다.
제일 약불로 구워야 될 것 같아요. 양념 때문에.
양념이 있어서 조금 부족했어. 고마 구워야 되겠다. 다 됐다. 자, 이거 낼게요. 한번 닦아낼게요. 기름 좀 더 둘러줘. 불이 세다. 다 됐어. 감자 전분만 익으면 돼.
엄청 찰진데?
맛있는데? 감자 전분이 들어가서 차지지.
아, 근데 사과 맛이 안 난다.
감자 전분이 들어가서 감자 맛 나는 것 같아.
응. 응, 감자 맛 나. 생각보다 괜찮은데?
맛있어.
응.
쫀득쫀득해.
음. 과일이라서 아, 이게 무슨 맛일까 싶었는데 괜찮아요. 엄청 쫀득쫀득해. 아, 근데 파프리카 시즈닝이 맛있다.
이거 먹어봤나? 강황.
시즈닝이 맛있어. <laughs>
원래 몸 좋은 걸로 먹는 거야.